여러분 안녕하세요. 10월 9일 늦은 오후입니다. 오늘 여기 순창 600고지 산에 왔는데 여기는 10월 1일 날 왔다 갔습니다. 여기는 매년 제가 능이를 채취하는 곳인데 워낙 안 나와서 지금 한 10여일 가까이 될 때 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차근차근 둘러보고 없으면 한 일주일 이후에나 한번 마지막으로 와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늦은 시간이었기 때문에 빨리 산행을 마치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올라가서 포인트 거기만 딱 보고 여러분께 소식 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정확히 1시간 반 정도 올라가면 그 포인트에 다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열심히 올라가서 그 포인트를 보고, 그런데 과연 나와 있을지 안 나와 있을지는 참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요즘 워낙 능이가 나오질 않기 때문에 뭐 가봐야 알겠죠. 열심히 올라갔다 오겠습니다. 제가 이 늦은 시간에도 여기를 온 이유는 한 10여일간 낮 기온이 23도, 25도, 밤 기온이 뭐 14, 15도, 10도, 12도 이상씩 계속 기온차가 유지되고 평균 기온이 유지가 되었기 때문에 한번 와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능이의 자생 조건이 굉장히 좀 많이 안정화됐고 전형적인 가을 날씨를 보였기 때문에 한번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늦은 시간인데 이 해발 600, 700고지 빨리 한 제 걸음으로 한 1시간 이상 올라가면 거기에 도달됩니다. 그래서 빨리 산행을 마치고 와보겠습니다. 많이 힘듭니다. 이게 뭐 많이 단련이 됐기 때문에 괜찮지만 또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말이 600고지지 굉장히 가파릅니다. 그래서 깔딱꼭도 몇 개 있고 얼마나 힘든지 장단지가 그냥 옥신옥신할 정도입니다. 그래도 운동은 굉장히 많이 됩니다. 우리가 근력을 키울 때 허리 근력, 이런 하체 근력 때 아파트 계단 오르기를 하면 굉장히 근력이 많이 향상이 됩니다. 근육량도 늘어나고. 그래서 이렇게 산행을 하면 근육량 증가에 도움이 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버섯 산행을 하고 취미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직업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직장이기 때문에 주말에 휴일날만 이렇게 산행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매년 다니면서 능이를 봤던 곳에 이렇게 능이가 안 나오다 보니까 오기가 생깁니다. 나올 때까지 계속 확인하는 그런 집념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또 이렇게 산행에 나섰습니다. 이 포인트는 아직까지는 그 어느 누구한테도 노출되지 않은 그런 은밀한 포인트인데, 뭐 나중에야 어떤 분이 찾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포인트가 그렇게 크지도 않고 능이가 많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기껏해 아마 3, 4kg 하나 따고 말 건데 노출되면 어떻습니까? 계속 찾아다니고 또 개발하면 되죠. 자, 이렇게 막 깔딱깔딱 고개를 넘어 가고 있습니다. 한 40분 올라왔습니다. 저 반절 정도 올라온 것 같은데 저 꼭대기를 올라가야 됩니다. 아직 많이 남았는데 땀이 뭐 비 오듯 쏟아지는 그런 산행입니다. 그래도 딸이 저는 12일 이 정도 전형적인 가을 날씨를 유지하고 있어서 잠깐이라도 지금 능이나 송이에 대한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이럴 때 단비처럼 좀 비가 쏟아졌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면 버섯 자라기 굉장히 좋은 그런 환경이 될 텐데 뭐 비는 오지 않고 오늘 또 소나기 일부만 내리고 오진 않습니다. 계속 산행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짬 산행을 하는 그런 시간들이 제게는 굉장히 소중합니다. 땀을 뻘뻘 흘리고 고통을 인내하고 또 그걸 참아가고 즐기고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바람도 서늘서늘 불고 진땀을 흘리고 굉장히 의미 있는 산행입니다. 산행 중 볼 수 있는 이런 풍경은 산에 올라오지 않고서는 볼 수 없는 그런 풍경입니다. 멋있습니다. 너무 좋네요. 이 아름다운 풍경들 구경하십시오.
능이가 많이 나오는 해에는 이렇게 정상으로 가기 전에 이런 골목에서도 능이가 쏟아져 나옵니다. 여기저기서 막 불쑥불쑥 능이가 그냥 손바닥만한 게 나오고 하는 그런 산지입니다. 완전 급경사를 이루고 있는 그런 산입니다. 깔딱깔딱 깔딱 고개들 너무 힘듭니다. 거의 한 20분만 가면 되는데 너무 지치네요. 열심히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뎌 봅니다. 해서 포인트에 다다르고 능이가 없으면 또 어떻습니까? 핑계 삼아 열심히 또 운동 한번 하고, 모든 노폐물 다 배출하고 굉장히 좋은 운동했다 생각합니다. 아, 힘듭니다. 정상에 다 왔습니다. 포인트에 다 왔는데 제 영상을 계속 보셨던 분들은 여기가 다시 익을 겁니다. 이 포인트에 다 왔는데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이 포인트가 과연 능이를 품고 있을지 아니면 오늘 또 세 번째 꽝을 안겨줄 것인지 기대를 해보고 내려가 봅니다. 꽝일 수도 있습니다. 실망하지는 않겠습니다. 요즘 뭐 습도가 그렇게 맞지는 않고 기온은 좀 어느 정도 맞춰지고 있는데, 과연 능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잔뜩 긴장을 하고 가봅니다. 도착하여 여기저기 포인트를 찾아봐도 능이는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예, 뭐 유생도 없고 거기다 뭐 잡버섯도 없고 여기도 쌀이가 가끔 나오는데 쌀이도 아예 없고, 참, 와, 이거 뭐 올해 능이 뭐 흉작입니다. 흉작. 물론 기대하지 않고 왔습니다만 이렇게까지 능이가 안 나온다는 거는 과연 일주일 뒤에 와도 능이가 있을까요? 아예 유생도 없습니다. 여기 지금 열흘 이 정도 됐는데, 이제 포인트에 접근을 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능이가 나오는 곳인데, 뭐 잡버섯은 하나 있고, 근데 이렇게 빼 말라 있네요. <laughs> 여기 나와야 되는데 유생도 보이질 않네요. 아, 이번에도 굉장히 실망이 클 것 같습니다. 능이가 보이질 않네요. 아. <laughs> 자, 하단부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야, 능이가 없네요. 없어. 아, 진짜 올해 이거 여기를 또 한번 다시 와야 되나요? 아니면 말아야 되나요? 아, 보자. 뭐 아무 기미도 없습니다. 이야, 아, 능이 보이지 않네요. 이쪽, 정확히 이쪽인데 지금 거의 열흘 가까이 다 돼서 왔는데도 이렇게 능이가 보이질 않네요. 아, 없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은 편집해서 올리겠지만 참, 올해 능이 진짜 감을 못 잡겠습니다. 아, 여기 굉장히 많이 나오는 곳인데 없네요. 예. 이게 포자도 막 계속 심어놓고 했던 곳인데 능이 손톱만한 것도 보이질 않네요. 아, 아무튼 찾아보고 여기 뭐 좁은 공간이지만 없으면 영상을 끝마치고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